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프로 이단입니다. 양귀마네요. 양귀마 공략 한번 해보겠습니다. 양귀마가 먼저 찾기를 열어야 되는데 안 열면 먼저 여세요. 여기를 먼저 열어야 되는데 안 열면은 먼저 열어가지고 묶어놓는 게 좋습니다. 막아나가서 이제 면포를 놓을게요. 찾기를 먼저 확보하면은 이제 정형포진 차리는 게 나을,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정형포진 차려가지고 못 불러서 이제 어느 표가 면포로 넣는지 한번 보고요. 아, 공을 틀었네요. 그럼 이제 상이 나가면은 여기 이제 양, 졸이 이제 한 개 희생되죠. 양방으로 걸리니까. 그냥 뭐, 저 뭐냐, 초기해가지고 뭐 한 저단까지만 두려고 합니다. 고단은 어차피 한 오 단 이상 넘어가면은 어차피 똑같거든요. 이게 뭐 구 단이랑 별 차이가 없습니다. 일단 뭐 여기 먹고 가는 거죠. 먹으면서 먼저 차를 걸고요. 다음에 상까지 또 진출해 보겠습니다. 또 상이 여기 또 때릴 수 있죠. 아, 다시 돌아왔네요. 다시 이제 중앙 상이 돌아오면서 여기를 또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양찾기로 확보해 버릴게요. 차가 못 움직이게끔, 양차가 못 움직이게끔 양찾기로 확보하겠습니다. 귀마까지 나오고요. 다음에 상이 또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 치고 이제 먹었을 때 양득이 되니까 여기를 올려놓고 있습니다. 올려가지고 타켓 되는 대로 다 올려버릴게요. 올려서 공수하겠습니다. 다 올려버릴게요. 상이 여기는 먹을 수 있는데 뭐 이쪽은 타켓을 없애요. 다 올려, 올려놔 버리겠습니다. 또 올리고요. 열어서 아마 대차를 하겠다는 의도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실수죠. 상이 요 자리 뜨면서 자포 양빵 걸립니다. 요렇게 뜨면은 포랑 차랑 양빵이 걸렸죠. 차를 무조건 살려야 되기 때문에 이제 포가 희생됐다는 거죠. 그리고 네, 다음 될 거 가보겠습니다. 초를 잡았네요. 초 잡고 공격하는 법 좀 잘 봐주세요. 일단 귀마 쪽 찾기를 열어서 차랑 병이랑 일단 묶어놓는 게 일단 정수가 됩니다. 찾기로 확보 안 하면 양찾기를 여세요. 이제 양찾기를 안 열고 둘 수 있는데 이제 급이나 저단 쪽에서는 이제 양찾기를 다 열면은 좀 방어를 좀 모아십니다. 막아 나가서 이제 정형포신 놓겠습니다. 이제 면포 놓고요. 다음에는 양찾기를 열었으니까 차가 빠르게 나와서 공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상이 나왔기 때문에 변으로 이렇게 붙일 수가 있죠. 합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기위상이 빨리 나가야 됩니다. 아, 마우스를 안 바꿨네. 차가 나가겠습니다. 차가 나가서 요 자리에 가서 이제 공격하겠다는 거죠. 요 자리에 가서 병 달라고 하고요. 변으로 쓸면 이제 상으로 치기 때문에 올릴 수 있습니다. 올리면 먹고 상으로 아마 조를 치고, 아, 이렇게 하면 이제 먹는 거죠.
마로 먹으면 이제 포로 먹기 때문에 병으로 먹질 못합니다. 포로 먹는 거죠. 병으로 쓸어서 먹지 못하죠. 뒤에 차가 죽으니까. 이것 때문에 이제 정여포진을 두는 이유가 되죠. 이 포를 안 넘기고 귀 이상 나가서 이렇게 변으로 쓸지 말라는 거거든요. 합병을 못하게끔 차와 병을 계속 묶어 놓으려고 이제 진마쪽 포가 면포를 놓고 이 포를 면포를 먼저 안 놓는 겁니다. 요렇게 먹으면 이제 포다리가 끊기니까 요렇게 먹으면 포다리를 이제 남겨놔야죠. 포가 넘어오면 되겠죠. 넘어오고요. 기마까지 진출하고 차가 요 자리에 갈 수 있습니다. 바로 가면 상으로 때리면서 먼저 장군이 나오기 때문에 기마까지 먼저 자리를 할게요. 점수가 많이 이득을 받죠. 여기서. 차가 이 자리에 와서 이제 마달라고 올 수가 있거든요. 먹질 못하죠. 포 장군이니까 상으로 일단 막겠습니다. 못 들어오게 막아놓고요. 기마까지 진출하고 뭐 점수를 이득 봤으니까 그냥 안공을 하셔도 됩니다. 공격을 안 하시고 그냥 안공을 하셔도 됩니다. 차가 요 자리에 가서 이제 면포로 달라고 가볼 수도 있겠고요. 이제 여기 들어오겠다는 거죠. 장군에 이제 막아 죽으니까 포가 요렇게 앞으로 넘어도 되거든요. 포가 이렇게 넘어서 방비를 합시다. 포가 있으니까 못 들어오죠. 마가 있어서 살을 못 먹고요. 졸로 당기면 이제 상으로 아까 치고 먹었을 때 이제 차가 있기 때문에 차포랑 같이 먹고 양등 먹는 수가 있었네요. 죽어도 되는데 요렇게 다음에 당겨가지고 수비하면 되겠죠. 그리고 포가 이 포가 넘어서 양포 분할을 하겠다는 의도입니다. 먹었기 때문에 마로 먹으면 이제 여기가 끊기니까 차로 먹어야겠죠. 마로 먹으면 여기 이제 포가 못 넘으니까 먹고 들어옵니다. 다음에는 이제 조를 쓸어 놓고요. 차가 아마 이 자리에 오겠다는 의도죠. 막아놓고 여기를 이제 먹고 들어오겠다는 거니까 조를 쓸어서 장구 치는 그쪽을 막아놓고요. 차가 아마 이런 자리에 올 수 있습니다. 이런 자리. 안 오면 그냥 넘어가서 차를 걸 거거든요. 음, 다음에는 여기 와서 여기를 공격하겠다는 거죠. 이제 포를 넘겨서 양포 분할을 자연스럽게 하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수비가 다 되었죠. 차가 뭐 장구 치면은 사로 받으면 되죠. 어, 장구 치고 나중에 포가 이런 자리 넘, 넘치 싶은데 일단 막아놓고요. 포가 요 자리에서 여기 먹고 들어오겠다는 거죠. 포를 넘겨놓고요. 포가 아마 이 자리에 오겠죠. 공을 내려서 그냥 뭐 살을 하나 죽어도 됩니다. 점수가 많이 이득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포가 있어서 수비가 되죠. 차가 일단 요렇게 이제 수비를 일단 한번 받아놓겠습니다. 받아놓고 양차랑 포가 있어서 조금 위험하죠. 마가 이제 나오겠다는 의도 같습니다. 공을 내려서 그냥 살을 하나 줄게요. 살 하나 주고 뭐 먹으면은 그냥 살을 넣고 이제 방비를 할게요. 수비를 하고 두, 두겠습니다. 마가 차를 걸었는데 뭐 요렇게 지켜볼게요. 여기로 가보겠습니다. 차가 이제 살을 먹었기 때문에 살을 넣어가지고 일단 이 차를 걸고요. 이 차가 빠지면 이 차로 포 때려버리는 거예요. 아, 밑에 포가 차를 먹을 수 있습니다. 그죠? 이 차가 빠지면은 포로 차를 먹겠다는 겁니다.
장군을 불렀기 때문에 요렇게 먹어야겠네요. 사로 먹으면은 차가 여기 먹고 들어오죠. 먹고 들어와도 될 듯 아니에요. 먹고 들어오고 먹고 먹고 난데 여기 먹을 수 있으니까 차로 먹고 들어오게 합시다. 차가 먹으면은 먹고 포로 먹었을 때 차로 여기 마 또 먹는 수가 있으니까 먹고요. 포가 먹으면은 차로 마 먹기 때문에 점수가 같죠. 양차가 이제 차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낫습니다. 마로 여기를 먹을 수 있겠네요. 또 아, 마로 여기를 먹는다. 오히려 요렇게 뜨니까 조금 더 곤란해지네. 일단 뭐 차가 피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빠지면서 장군을 부르겠다 이런 의도 같은데, 자, 포대해주게 그냥 중앙으로 들어오겠습니다. 일단 들어오면서 말을 먼저 한번 걸어볼게요. 마가 빠지면 이제 차는 죽는데 뭐 자포대해주고 들어오겠습니다. 점수가 많이 이기고 있기 때문에 일단 마가 걸려있죠. 말을 잡으러 가고 포가 먹으면은 자포대 내주겠습니다. 양포가 있기 때문에 조금 위험할 수 있거든요. 뭐 계속 뭐 말을 쫓아가 보겠습니다. 차가 걸렸으니까 또 말을 달라고 하고요. 다음에는 마가 빠져가지고 이제 면마로 좀 가보겠다고 한번 더 보겠습니다. 안 먹으면 이제 면마로 가서 수비라고 차가 빠져버릴게요. 지금 먹어야죠. 안 먹으면 면마가 버리겠습니다. 면마로 갔다가 차가 그냥 빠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쉽게 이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가 없기 때문에 이 마만 잘 방비하면 되죠. 조를 달라고 왔으니까 다시 쓸고요. 쓸어놓고 면마로 가겠습니다. 면마. 그리고 포가 이제 이 줄에 있기 때문에 그냥 틀어가지고 포 있는 자리에 이제 공을 놔두면 안 좋죠. 다음에 마가 나서 마대를 붙여도 되고요. 바꿔먹으면 이제 끝나죠. 위험하게 양포가 있기 때문에 그냥 차를 죽이고 둔 겁니다. 마가 떠서 말을 걸고요. 다음에는 마가 떠서 또 면포를 걸면서 이런 식으로 두면 될 듯합니다. 마가 떠서 면포랑 마랑 또 양빵 걸고요. 차에 의해 마가 걸렸고 마에 이제 포가 걸렸죠. 일단 마를 살리겠죠. 포를 살리진 않을 것 같고요. 그죠? 마가 이제 뭐 들어가거나 살리면은 마로 그냥 포를 먹고 두겠습니다. 먹고요. 일단 사달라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뭐 조를 올려가지고 졸병대 붙이면서 두면 될 듯 합니다. 차가 꽁을 안 죽는 이상 지진 않겠죠. 올라갑시다. 바꿔먹으면 이기니까요. 일단 사선 가고요. 여기 말을 좀 눌러보겠습니다. 마가 못 나오게끔 좀 눌러놔버리네요. 눌러놓고 졸이 또 올라가도 됩니다.
누르면은 이제 상이 뒤로 빠지면 되겠죠. 일단 여기를 밀어가지고 졸병들 한번 붙여봅시다. 안 먹으면 먹어버리기 때문에 먹으면은 장군을 물어버리죠. 병 달라고 쫓아갈게요. 병 내나가고 또 쫓아가는 거죠. 또 내려가면 또 쫓아가고. 아, 마가 나왔네요. 이게 뭐 부동이죠. 뭐 움직이니까 여기를 또 붙여가지고 여기도 부동으로 만들어버리고, 다음에 차가 요 자리에 가가지고 마랑 병이랑 거는 수 있습니다. 상이 뒤로 빠지고요. 다음에 차가 요 자리에 가면 두 개 걸리죠, 동시에. 기분이 지금 건들 게 없기 때문에 야가 움직이면 얘가 또 죽기 때문에, 그죠? 요 가면 그냥 한 개 희생될 듯 합니다. 요 자리에 가면 마랑 병이랑 양빵으로 걸리니까 또 하나 죽었죠. 그리고 여기도 이제 고립이라 가지고 그진 죽었다고 봐야 됩니다. 일로 가면 이제 장군이 마가 죽죠. 여기랑 먹고 장군 치고 말을 먹어버립니다. 또 여기, 여기도 죽게 되고요. 잘 봤습니다. 원앙만 이제 공략 한번 해보고 요판 두고 이제 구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찾기를 반대쪽 열었기 때문에 이쪽을 먼저 열게 되고요. 진마쪽 찾기를 먼저 여는 게 정수가 됩니다. 그리고 마가 나가서 면포를 하면은 이제 차가 걸리기 때문에 상이 이제 따라 나가야 되는 건데 이제 이 마가 먼저 나왔네요. 일단 면포를 하고요. 포가 넘어가면은 차 세운 차를 거는 게 있죠. 귀상이 빠르게 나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 차가 죽죠. 넘어가 버리면 귀마까지 진출하고요. 상이 나와서 여기 이제 걸었기 때문에 변으로 쓸면서 상으로 양극 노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먹지 않고요. 차가 먼저 들어와서 상으로 쳤을 때 먹으면 말을 먹겠다고 먼저 위협을 해봅니다. 요렇게 올라왔을 때 먹으면 되거든요. 차가 먼저 좋은 자리 잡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양득을 먹고요. 기분 좋게 양득을 먹고, 다음에는 차가 이제 이쪽에 이제 조리, 양조리 희생됐기 때문에 이쪽 차가 나가 이쪽으로 줄차를 세워가지고 여기를 공략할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면 위험하죠. 차가 진출 한번 해볼게요. 다음에 이런, 이런 자리에 가가지고 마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먹었기 때문에 일단 먹고요. 아, 마가 중앙으로 나왔네요. 공을 내려가지고 수비 한번 받고 두겠습니다. 수비를 한번 하고 둬도 될 듯 합니다. 공수비 한번 할게요. 차가 반대로 오겠다 이런 의도인가요? 양사를 올렸네요. 살을 놓고 수비를 일단 갖추겠습니다. 포가 이제 일선 내려와서 요런 자리로 배치를 할게요. 화자 목소리로 밸런스가 안 맞다. 포가 일단 넘어올게요. 그리고 이 자리로 배치를 하겠습니다. 마가 뜨는 걸 이렇게 막으면 되니까 게임 소리를 줄여놨는데 또 크다고. 일단 포를 한번 넘겨보고요. 이 판 두고 좀 조정해 볼게요. 일단 막고요. 포를 걸었으니까 일단 막겠습니다.
마가 여기 병을 걸고 포가 여기를 거는 거죠. 차가 이 자리에 들어서고요. 포가 여기 이제 먹겠죠. 먹으면 다음에 상이 변으로 뛰면서 이 말을 걸어보겠습니다. 상이 말을 걸었고요. 마가 요 자리 아니면 요 자리죠. 이 자리 가셨는데 일단 차가 요 자리 갔다가 상으로 지금 양등 노리는 수가 있죠. 상으로 양등 노리고요. 일단 먹고 갑시다. 양등 때리고 차가 이 줄차를 세워가지고 이 상을 먹는 수도 있는데 여기를 먼저 때리고 가볼게요. 안 먹으면 먹고 들어가니까, 안 먹으면 또 먹어버리니까 일단 뭐 먹어도 또 좀 형태가 안 좋죠. 먹으면서 말을 걸고요. 마가 요렇게 나와서 차를 걸 수가 있겠네요. 뒤로 빠져도 돼요. 상을 달라고 한 거 보겠습니다. 차가 있기 때문에 먹어도 갈 수 있죠. 닉네임을 바꾸셔가지고 여기를 먹으면은 여기를 먹고 먹고 여기를 걸겠다 이거네요. 먹고 합시다. 대자 있고요. 마로 먹겠죠. 이 마로 먹을 겁니다. 조를 당겨가지고 이제 마도 중앙으로 좀 진출을 해보겠습니다. 마가 뭐 이런 식으로 나가서 여기를 걸 수도 있고요. 면포를 좀 잡으러 가는 마가 요 자리에 가서 요렇게 둘 수 있습니다. 딱 <laughs> 오한이 후원 감사합니다. 마가 나가서 이제 이 자리 뜨면서 이제 면포 노리는 수를 좀 두겠습니다. 여기는 뜨면 이제 포로 먹어버리니까 요런 자리 가서 공략을 해볼게요. 마가 여기 떠서 이제 포가 넘어가면은 마로 사치고 먹었을 때 포로 여기 사를 치는 그런 수도 둘 수 있습니다. 여기로 왔네요. 일단 뭐 병을 달라고 왔으니까 요렇게 당겨놓고요. 마가 마 맥을 막을 수 있겠네요. 그러면 차가 요렇게 올라가겠습니다. 다음에는 마 뜨면 포 그냥 죽죠. 면포 잡으러 갑시다. 포가 이제 꼼짝없이 죽었죠. 살을 올려서 이제 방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마가 뜨는 걸 이렇게 막으면 되니까 이 포가 죽지 않았나 싶습니다. 먹고 합시다. 살을 한번 올려놓고요. 포가 좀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네, 알겠습니다. 포가 넘어갔다가 이런 자리에 가서 이 상도 잡아 먹어버릴게요. 일단 달라고 왔다. 장불러 봅시다. 포장군이죠. 일단 포장을 어떻게 응수하시나 볼게요. 이렇게 들면은 이제 포가 이 자리 가서 일단 그러면 또 자포장 불러보고요.
포가 이제 공성라인 쪽으로 자리를 잡아볼게요. 여기는 이제 산길이라서 못 먹죠. 이렇게 넘어가서 말을 달라고 한번 가봅시다. 포로 지금 말을 먹을 수 있죠. 차가 이렇게 한 칸 더 올라서 볼게요. 여기 먹는 수도 있죠. 근데 뭐 이쪽을 계속 공략해서 공성 쪽을 공략해보는 게 나을 듯 합니다. 뜨는 수가 있대요. 이렇게 일단 막아놓고요. 또 이렇게 밀어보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 밀어가지고 공격하는 수가 있죠. 또 밀어봅시다. 말을 걸어보고요. 마가 어디로 가는지 한번 볼게요. 이 자리 가면 외통이죠. 이 자리 가면 포장군의 여기 외통입니다. 살을 못 움직이죠. 요렇게 넘어오면 외통이 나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